이번 시간 좀 선생님께서 좀 생소할 수 있거든요.
네.
제가 유튜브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 건데 이 영상 보시고 좀 느낀 점, 영적으로 어떤 게 보이는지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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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방이잖아, 먹방.
혹시 그분 보신 적 있으세요?
아니요, 처음 보는데. 이런 먹방도 있어?
어때 보이나요? 네.
아, 아들 아니에요? 아들 아니야?
네, 이제 지금은 부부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.
둘이요?
네.
와, 근데 이 여자분이 닳고 닳게 생겼네.
네. 닳고 닳게 생겼다고요?
음. 왜 <laughs> 닳고 닳았다는 그 의미 아시죠? 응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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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많은 일이 있었다 이런 뜻인 거죠.
그 사람들 오래 못 갈 것 같은데.
좋아하는, 그러니까 지금 부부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좋아하는 사이인가요, 서로?
응. 좋아한다라기보다는 느낌에, 그냥 내 느낌에 남자분이 글쎄 이거를 좋아한다고 해야 되나? 어딘가에 기댈 데가 없어서 만들어진 관계가 아닐까? 그러니까 남자분이 약간 나이가 서른 몇 살이라고요?
예, 30대입니다.
응? 근데 이 사람이 뭔가 자기가 자라난 환경에 아픔이 있어서 지금 이게 정상적인 그 뭐 나이는 관계가 없다라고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너무 많이 <laughs> 심한 차이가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뭔가 뭐 자기가 어렸을 때 가정 환경에 문제가 있었거나 이래 그 풍파가 많아 보여. 그 남자도 어? 풍파가 많아 보여서 지금 둘이 좋아한다고 해야 되나? 응? 하여튼 뭐 그러네요.
이 지금 좋지 않은 관심 속에서도 계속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.
음, 그런 식으로 먹방을?
네네네. 이제 그만하라는 이런 얘기도 많고 이게 중단될 가능성도 있나요?
음, 중단될 것 같아요. 중단돼요.
그래요?
근데 계속 또 여자가 뻔뻔한 데가 있어.
네.
응? 그 여자분이 약간 뻔뻔한 데가 있어서 왜 사람들이 보통 이렇게 생각하잖아.
네.
어? 사람들이 욕하는 것도 잠깐이다. <laughs> 잠깐이니까 이 시간이 지나가면 또 괜찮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을 것 같아.
음,
여자분이 오히려 뭐 왜 이런 사람들 있잖아, 사주에. 연세도 있으시지만 산전, 수전, 제비전, 공준전 다 겪어서 닳고 닳았다라는 표현이 나는 나오고, 여기 내가 영적으로 봤을 때는. 그리고 또 남자분은 풍파는 굉장히 많은 삶을 살았는데 생각보다 또 어떻게 보면은 세상 물정 조금 모르고, 또 배움은 짧고, 그렇게 가정에서도 고귀하게 부모의 사랑을 받고 자라나고 키워지지 못해서 어떻게 이렇게 조금 지금 만들어진 인연이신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너무 구설수가 낮고, 구설수가 낮고 이거를 극복하기가 쉽지 않고, 그 두 분의 관계는 어찌됐든 뭐 부부라고 하시니까, 근데 내가 볼 때는 이게 뭐 정상적인 우리 부부도 어쨌든 결혼식을 정식으로 올리고 뭐 이렇게 하는 게 결혼이잖아요. 근데 그런 결혼 관계도 아닌 것 같은데.
네. 그죠. 좀 궁금했어요. 네. 그러니까 일반인들 입장에서 보는 거랑 또 다르니까 좀 궁금했었습니다.
근데 욕심이 많아, 여자분이.
결론은 중단. 음,
욕심이 많아 보이고, 근데 욕심은 많은데 또 내 마음대로 안 되고, 내 뜻대로 모든 게 좀 박복하다고 해야 되나? 여자분이.
음,
지금 이 사람을 결혼해서 부부로 삼기까지 얼마나 수많은 어떤 풍파가 있었을지가 그냥 얼굴만 이렇게 뭐 정확한 나한테 지금 생년월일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도 그게 느껴져요, 얼굴에서.
네.
그 살았던 과거라든지 어떤 그런 것들이. 그리고 또 남자분도 진짜 미안한 말이지만 진짜 버겁게 느껴지고.